레디 액션!
음.
도닥 도닥.
아, 뭐야?
으아! 뭐야?
아, 나,
잠깐 방탈출이야?
아, 잘 잤다. 나
졸려면
방탈출 지금
나가야지.
잘래.
시작합니다.
네가 풀어.
왜 안 열려?
잘 자. 나 잘 거야. 네가 알겠어.
아니. 어, 이거.
여러분들은 현재 방에서 나갈 수 없습니다.
어? 이거는 뭐지?
방에서 할 거면 나가세요. 아니, 나
이 구 자동, 이거는 두 개는 아무것도 아닌.
어, 이건 또 뭐고? 어, 이건 뭐지?
단서가 없습니다.
어, 단서 많구만.
오, 단서 하나 찾았습니다.
세 개 찾았어.
아니.
세 개 첫 번째.
왜 이렇게.
주황 바구니를 찾아봐라.
주황 바구니, 아.
나는 가려지고 있다. 빛도 가려, 빛도 가려지고 있다.
여기 주황 바구니에, 주황 바구니에 뭔가 많아.
찾아라. 뭐 이렇게 철저하지?
오, 자동차가 있네.
달력비 찾아봐라.
자동차 한 개가 있네.
앵예 자동차. 주황 바구니에, 어, 이게 뭐지?
달력비 봤는데 민우야 이거 있는데?
뭐?
어, 잠깐만요. 하, 하나하나씩 하세요, 여러분.
그래, 주황 바구니부터.
어!
어.
여섯 개에서 이르시.
아, 이건.
이거, 이거는 점점점.
아무나, 아무나, 아니.
이, 이거, 저, 하, 하. 자, 주황 바구니.
아, 여기 주황바구니 우리 같이 하나하나씩 하십시다.
여기 자동차에 끼어 있는 종이가 있는데, 구, 구, 육, 일, 책, 책.
육? 구? 구인가 육인가 모르겠는데 다 책은 꿀잼이다. 책 찾아봐.
어, 여기 종이 하나 더 있다.
어, 종이가 하나 더 있네. 잠깐만.
아무것도 아니네.
이 차에 끼어 있는 종이가 있을 텐데.
에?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 그렇네.
칠백삼십일?
아, 미안. 이건 아니야. 이건 이건 아니야.
아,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이거는 내가 오류로 생겨서
확실히. 그러면 치워둬야죠, 여기.
네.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뭐지?
일단 구.
잘못 쓴 거야. 오! 단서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거 뭐죠?
구!
구, 육?
구! 아까 전에 그건 육인가 보다.
아, 아.
어, 그럼 이제 하나 더 찾으면 되네?
육. 육, 구.
저 세 자리잖아, 세. 세 자리잖아.
하나가 좀 어렵나? 근데 달력 뒤에 찾아보라고 했는데.
잠깐만 봐봐. 책은 꿀잼이다. 나는 가려지고 있다. 빛도 가려지고 있다. 찾아라. 어?
찾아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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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뭐지? 어!
자, 여러분들 힌트 하나 보여드립니다.
아니야, 힌트, 힌트 말고, 힌트, 힌트 아직 말고, 힌트 필요할 때 말해.
싫어! 안 해.
이거 안 하면 눈에 진짜 끝인데.
뭐지? 이게 뭐야?
아니야, 힌트 아직 아직 말하면 안 돼.
삼, 삼, 일?
뭘까?
이, 일? 아, 뭐지?
뭐야?
삼, 일 같은데?
삼, 일?
오일 아니야? 뭐야? 뭐야?
삼 일?
뭐야 이거?
어?
이거 뭔지 시작하는 건가?
이게 뭐죠?
이게?
뭐야 너?
베란다 열린 건
어, 여기 종이가 하나 더 있어.
오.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거 십오인 것 같은데 십오?
십오. 아. 이 세상 없는 것은 없다. 찾아라 부릉부릉.
부릉부릉이면은 여기 아래 이 토미카, 아 토미카 천
그냥 토미카의 힌트가 많다는 거네요.
얘들아, 얘들아 힌트 알려 한 개 알려줄까? 힌트 한 개.
아니,
싫어.
안 돼, 알려주지 마.
싫어.
아니야, 이건 심각한 힌트야. 꼭 필요한 힌트야.
나 심각한 건 어디서?
이거 현재 아주
어, 여기 하나 있다.
얘들아, 진짜 힌트가 필요할 텐데 너네들.
재생이 현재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자물쇠 또 있나? 뭐 약간 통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메로. 이게 칠인가?
얘들아, 힌트 진짜 필요해.
아니야, 하지마, 세들아.
너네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알겠
단서는 다 여- 어디다 모아놓지?
죄송합니다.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공룡, 공룡, 예 이거.
이건 이건 그냥 자동차 두 개인데.
이거만 하자. 어? 아니에요.
지금 구, 육, 칠 나왔는데?
오!
어, 여기 똥이에!
야, 너 완전 재밌어.
아.
파건 빨란정관?
아, 맞다! 안녕하세요. 플랑입니다.
이렇게.
음.
어? 어?
어, 이게 뭐야?
순서대로 파란.
빨, 파, 검빨.
파란, 검정, 빨간.
아, 파란, 검정, 빨강. 자동차 거짓말 아님. 찾아서 열쇠를
어, 그럼 자동차 뭔가 자동차 주변에 뭔가
파, 파란색 자동차?
파란 자동차?
야, 어, 혹시 파란 자동차 찾지 않았어요?
아까 그거, 아까 그거, 어, 이거.
이거 이거
파란 자동차에 써 있었던 숫자는 뭐죠?
파란,
칠.
칠.
오, 그 칠의 단서가 나왔네요.
이, 칠이 먼저고 검정.
그 칠의 단서니까 이게 칠의 단서네요. 그럼 그 다음, 그 다음.
잠깐만, 이거 구, 이거 구, 육, 칠 다 나왔는데 그냥 다 해볼까?
얘들아,
경우의 수 가지고?
파란, 칠, 칠을 일단 먼저 맞출 수 있어.
저기요. 근데 근데 파란, 빨간 이게 파란, 아, 빨간, 파란, 검정, 빨간이 어떤
칠. 맨 먼저 칠.
어, 잠만.
거였더라?
검정?
아니구나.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경우의 수 가지고
검정 차가 있었나?
그냥 경우의 수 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탈출은 이루어질 수 없음이 있다.
이러죠.
헤헤 허파프
아, 그럼 뭐야? 하얀색, 검정색 이거 아니야?
어?
이게 검정색 아닌가?
음, 이거는 회색입니다.
검정색 차 이거 빨 빨강
힌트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어두, 아, 지금, 지금 단
지금 단서를 한번 읽어봅시다.
아이,
달라, 달라, 찾아봐라.
이거 아니고
달력 뒤를 찾아봐라.
아,
찾았어 이미. 그래서
아하.
책은 꿀잼이다.
나온 걸. 그래, 책.
아, 책.
책을 찾아야 되는.
종이가 있네.
아, 이거 엎어봐야 돼.
책을 뒤져볼.
야, 야, 저기요.
여기에 뭐가 있는 소리가 들리지?
책이 있습니다.
책이 있는 찾아볼까?
어, 힌트입니다. 책 사이에 없습니다. 아, 이, 이런 데 없, 이, 이런 데 없습니다. 이런 데.
알았어.
그러면은 뭐 책 사이사이 한번 볼까?
그럼 책 사이사이 이건 공룡, 공, 아니, 동물.
근데 공룡은
헉, 공룡 동물? 그거 힌트 아닌가요?
뭔 소리예요?
공룡 있었잖아 거기 아까.
아.
장난인가? 아 근데 그건 우연이지 당연히. 어떻게 공룡 동물이 그게.
어...
공룡은 공룡은 샌드박스에 있는
찾아가고 있네. 왜 이러지?
아!
요정인데.
뭐였지?
어, 지금 책 사이사이 두는데 책, 책만 꿀.
근데 왜 다 손으로 가리고 있나요?
아, 죄송합니다. 달력도 꿀잼이란 말도 있죠.
달, 달력이.
오 달력!
오! 달력이 책이란 거야?
아, 아니, 그래, 아니, 뭐지? 뭐지? 크레파스, 아, 크레파스래.
제가 드리겠습니다.
스케치북도.
아, 스케치북도 책이니까.
잠깐만, 이거 뭐야?
안 돼. 뺏겼다.
아, 스케치북도 책이니까 스케치북에 뭐가 써있나? 음, 펭귄들, 컵케이크.
아, 사이였습니다. 스케치북 사이에. 스케치북이 아니 사이에.
대체 뭘까?
그러면은 애답을 가지고
아, 대체
어, 저기 안약이 있다. 저기 안약이 있어. <laughs>
어디요?
저기 왜 아냐기? 아, 일단 힌트!
확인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어, 이거 거짓말 칠 수도 있어. 단서 없다면서.
뭐가 책이 꿀잼 겁니까?
단서 없습니다.
음.
그러면 야, 한 가지 야, 저, 야, 문제집도 책이야.
아!
아, 저기요.
한 가지 더! 종합장 책이야.
단서들이. 아, 근데 이게 대체 뭐?
오! 나는 가려지고 있다.
맞아.
빛으로 가려지고 있다. 찾아라.
차 잘라.
나는 가려지고 있다.
나는 가려지고
빛도 가려지고 있다?
아까 그 보라색 차 여기 비트 가려진 그거.
나는 가려지고 있다.
맞아. 아까 전에 보라색 차가 여기
그 물질은 빛도 가리고 있습니다.
이미 이미 찾았었잖아.
맞아.
아니요.
보라색, 보라색 차에 숫자가 있나요?
거기서 나온 숫자.
아, 아까 전에 나온.
아까 전에 나왔었어.
없습니다. 숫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그럼 책은
아까 전
보라색 차.
책은 꿀잼이다. 그거는 이미 단서를 이, 이거네.
그러니까.
근데 근데 처음에 아주 중요한 힌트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책은 이거
파랑,
잠시만요.
뭐지?
검정,
파란, 검정.
구, 육, 칠 가지고
빨강,
아, 파란, 검정, 빨강.
해볼게요.
그래.
구, 육, 칠.
자동차.
그러니까 파란 이런 파란
파란, 검정, 빨강, 자동차.
야, 파란, 검정, 빨간 자동차를 보실래?
검정
아, 뭔 뜻일까요?
구, 육, 칠.
검정이 검 검정.
아니, 토미카 색이
아니고 이번에 육, 구, 칠.
그러니까 검정색 토미카가 있었어 이거야?
달라, 다 페이크란 거지.
자, 자, 일단은 아까 그 단서를 다시 봅시다.
어, 야, 빛 날려. 검은색 자동차가 있나요?
순서대로 파란, 검정, 빨간
그러면 구, 칠.
색 자동차. 아,
자동차.
자동차.
빨간색 자동차.
거짓말 아니야.
아, 빨간색 자동차 저기.
아니, 열, 열쇠를 찾아서 그런.
아니, 이것만 하면 안 돼. 이거 찍어, 이거, 이거 찍어. 죄송해요. 하고는 뭐.
육, 칠, 구.
아니, 하나 드릴게.
아, 경우의 수는 아니기로.
이거 경우의 수는 하면 안 됩니다.
아니, 대체 뭐
아, 힌트!
자,
어렸었냐?
힌트입니다. 이거는 이거 해줄게요. 파랑, 아니
회색 바구니를 찾아라.
파란.
검정, 빨간 자동차를 찾으란 말입니다.
그러니 파란색 차가
그러니까 그거니까 다른 건 다 페이크죠.
순서대로.
아!
순서대로. 게다가 순서대로.
페이크!
아까 파란 자동차가 어, 어떤 수였습니까?
파랑!
파란 자동차가 보였나?
응, 파랑 자동차 구.
구? 파란 자동차가 구였습니까?
아, 칠?
칠이었네.
아, 칠.
아.
칠이었어요, 칠.
파란 검정. 아,
자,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요.
진짜 어렵다.
자, 힌트를 다시 봐보세요, 힌트를.
안 돼.
힌트를 다시 봐봐.
파란 검정 빨강.
자, 지금 안 한 게 책은 꿀잼입니다. 안 한 것 같은데요.
그,
제일 꿀잼이다.
그래?
그건
근데 뭔 소리예요? 책은, 책은 비쇼예요.
아니 그 스케치북 사이를
아, 스케치북.
스케치북도 책이에요.
네.
스케치북은 스케치북 아니야.
북이 북이잖아, 북.
응.
어, 뭔가 아까 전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어, 찾, 뭔가 찾았습니까?
어, 여기
재승이 씨?
아까 전에 뭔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달랑달랑거리는 거야.
스케치북 사이를 찾지 말고 스케치북을 다 꺼내서 보세요, 차라리.
아,
스케치북 다 꺼냈어요.
이, 여기 스케치북 다 꺼냈는데.
다 꺼내요. 아, 스케치북
아, 그, 네.
다 꺼냈잖아요.
문제집 같은 것도.
그리고 여기도 스케치북.
아, 일단 힌트는 더 이상 없고요.
뒤에?
자, 잘 찾으세요.
아, 문제집 같은 것도 다 빼. 아, 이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음,
음.
대체 뭘까?
근데, 근데 방송 중에 속닥거리시면 안 되는데.
아, 검은, 아, 그럼 검정, 빨강, 아, 뭐였죠?
죄송합니다.
보면 되죠.
잠깐만, 다시 애답을 가지고
자, 파란색 차랑 검정색 차랑
안약이랑 뭐가.
어?
빨간색 차 빼고는 다
잠만.
어, 뭐 찾으셨습니까?
페이크라는 거네.
잠만, 잠만, 잠만. 보.
아이고.
보! 어, 검정!
오, 오, 오!
아, 진짜 힌트 나왔네요.
어, 여기 종이가 끼어있어.
진짜 힌트다! 아, 페이크.
아, 가까이 하셔야지.
삼!
삼, 구.
그럼 이 짝은 육, 칠, 삼. 잠깐만, 파랑, 검정, 파랑, 검정, 빨강이라고 했지.
아니, 삼이 나왔. 삼이 나왔답니다. 삼. 삼.
빨강.
그러면 칠, 삼, 육?
칠, 삼, 육? 칠, 삼, 육.
이거 이, 이 경우의 수로 가보자.
칠, 삼, 육. 네.
안 됩니다.
안 돼.
가세요.
그러면은 칠, 잠깐만. 이게 파랑이 칠이 틀린 거야.
마지막 하나를 찾아야. 아니, 아니요. 순서대로 해야죠. 순서대로.
그럼 파랑 먼저 칠.
파랑,
아, 칠. 맞지.
봐봐요. 순서대로.
아.
파검빨.
잠깐만, 검정이 삼이었어요.
그러면 그 아까 그 칠, 삼?
아, 잠깐만, 육이, 육이 파랑이었나 보다. 육, 삼, 칠?
어, 맞나. 이게
육, 삼, 칠?
아, 빨강색 차가
근데 혹시 이걸 모르셨나요?
뭐요?
뭐예요?
무조건 파랑, 검정, 빨강만 그 숫자만 들어있다는 것.
네, 그니까.
근데 마지막 하나의 차를 찾지 못했지 않았습니까?
아, 빨강!
빨간색 차. 이거 이 두 자동차는
빨간이 좀 빨간이 좀
빨강이 좀 어려워요.
아, 어디다 숨겼나요?
어, 잠깐만. 최근 꿀잼이다. 힌트가 있습니다.
맵다! 오, 빨강!
역시 찾았다.
오!
빨강의 수를 보시죠.
아니, 뭐 이거 어떻게 열어?
안
<laughs> 이, 이걸로 시간 끌려고 한 거예요?
빼, 빼. 아니요, 아니요.
자물쇠를 별로 안 썼는데 왜 이렇게 촬영을 못 하나요?
일!
이제 순서대로 해 힌트가 있어.
일 보자.
육, 육, 삼, 일.
육 삼 일 또는 칠 삼 일이에요. 육 삼 일 또는 칠,
아, 순서대로, 순서대로.
육 삼 일 또는 칠 삼 일.
그러니까 육, 삼, 일. 아, 잠깐 순서대로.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제대로.
아, 맞다. 순서대로. 잠깐만.
파란색이 육, 육 아니면 칠 아니면
빨강이 맨 끝이야. 일, 일이 맨 끝이고, 일이 맨 끝이야. 아니, 아니, 육 또는 칠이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육 또는 칠. 이렇게 육 삼 일 또는 칠 삼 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더워라.
육 삼 일, 칠 삼 일. 오!
오!
열었습니다. 이 더운 곳에 탈출하셨습니다.
오, 에어컨이다.
에어컨이 날아다니는 좋은 노래가 있었습니다.
예!
예.
방탈출.
방탈출 성공 축하드립니다.
네! 저 트러플티의 우아는 이제 이만 가겠습니다.
플랑이도 가겠습니다.